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RBS 백터뷰 현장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할 새로운 아나운서 김혜영입니다. 지난번 방송되었던 RBS 홍보기획부 단원들의 백터뷰 영상의 반응이 너무 좋았는데요. 이에 힘입어 오늘도 백터뷰 인터뷰에 참여해주실 새로운 분들 모셨습니다. 이분들은 저희 RBS와 꽤 연관이 있는 분들이신데요. 자세한 설명은 그분들께 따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적십자사 학생 지도자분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RCY 학생지도자 현역회장 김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RCY 학생지도자 현역 부회장 김여진입니다.
저는 RBS 활동을 하면서 학생 지도자분들을 보기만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단 서울 RCY 학생지도자는 초중고등학교 RCY 단원들을 대상으로 여러 가지 교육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크게는 CA랑 캠프 두 가지로 나누어서 활동하고 있고, 서울 지역에 있는 RCY 동아리의 단원들을 대상으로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방금 CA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인 설명 한 번만 부탁드려요.
CA는 이제 학교 창체 시간을 말하는데요. 저희 학생 지도자는 CA 시간에 나가서 적십자 강의, 적십자 퀴즈, 장애 예교육 및 장애 체험, 그리고 레크레이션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멋진 활동입니다. 네, 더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적십자사 학생지도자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으로 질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뭐 하러 오셨는지 알고 계시죠? 오늘도 어김없이 가방을 챙겨오셨을 텐데 다 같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RBS 백터뷰! 네, 백터뷰 시작에 앞서 학생 지도자분들이 입고 계신 조끼가 눈에 띄는데요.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학생 지도자 조끼는 다른 RCY 단체들과 다르게 저희 학생 지도자만 입을 수 있는 하늘색 조끼인데요. 여기 보면 대한적십자사 RCY 로고와 함께 이제 각자 이름을 이렇게 적어서 파서 이렇게 명찰로 만들어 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에 주머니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주머니들엔 여러 가지 아이템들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활동에 나가면 배지를 받게 되는데 그런 배지들도 이렇게 붙여서 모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배지가 되게 화려한데 가장 마음에 드는 배지 하나 소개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해외봉사 활동을 다녀왔을 때 받은 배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건 이제 해외봉사 활동을 가는 걸 기념해서 이제 한국에서 만들어 간 거고, 여기 아래에 이제 베트남에서 받은 배지가 있는데 베트남 적십자사에서 저희들한테 이제 하나씩 기념으로 선물해준 배지인데 이게 가장 기억에 남고 또 저에게 가장 의미 있는 배지입니다.
저도 다양한 배지가 있는데 전 가장 최근에 다녀온 이 학예캠프 배지가 가장 눈에 띕니다. 이 학예캠프에서 저희는 레크레이션도 하고 이제 골든벨이나 아니면 미니 올림픽 등을 진행하고 또한 저희 불침봇도 다 같이 섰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래서 더 특별했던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먼저 도현 선생님의 가방부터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가방을 이제 제가 CA 활동을 나갈 때 가져가는 물건들로 가방을 챙겨봤는데, 저는 주로 레크리에이션을 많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레크리에이션에 어떤 걸 가져가는지 한번 챙겨봤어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일단 노트북.
아, 노트북 중요하죠.
아주 중요합니다. 레크리에이션 PPT도 띄우고 노래도 틀고 할 때 노트북을 가장 많이 사용해서 노트북을 챙겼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북이 있네요. 이제 스케치북도 중요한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키워드들이 적어져 있는데요. 요 키워드들이 이제 릴레이 그림 그리기라는 게임을 할 때 사용하는 키워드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동물 키워드라든지 음식 키워드 이런 식으로 해서 친구들이랑 같이 레크리에이션 할 때 사용하는 스케치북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매직이 있습니다. 이 매직으로 이제 그림을 그려야 하기 때문에 매직도 같이 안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충전기 있습니다. 노트북 살 때 충전기 필요하기 때문에 충전기까지 챙겨두었습니다.
네. 선생님 일상적으로 들고 다니시는 물품에 대해서도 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거는 여기에 있는데,
아, 우와! 뭐가 엄청 많네요.
일단 지갑이 있습니다. 중요하죠, 가장. 카드들을 담아두는 지갑. 그리고 에어팟도 있네요. 저는 유튜브나 넷플릭스 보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길 가거나 지하철 탈 때도 항상 넷플릭스를 봐야 해서 에어팟 챙겨 다닙니다. 그리고 보조 배터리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명함집인데 제 명함이 들어있고 다른 사람 명함 받은 것도 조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 카드 지갑까지 있습니다. 이건 <laughs> 좀 이거는 부적인데요. 원래 이게 지갑에 들어있었는데 제가 지갑을 바꾸면서 이게 지갑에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방에다 넣어놨는데 물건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는 부적이고 한 5년에 한 번씩 바꿔주는 것 같아요. 또.
네, 다음은 여진 선생님의 가방 소개입니다.
네, 우선 저는 키링을 2개 달고 다니는데 하나는 이제 과 언니가 준 키링이고 하나는 해외 봉사를 같이 갔다 온 멘티 친구가 준 키링입니다. 네, 다양한 서류를 담을 수 있는 서류철이 있습니다.
서류는 어떨 때 사용하나요?
서류는 이제 캠프 계획서나 아니 또 뭐가 있죠?
시간표?
네, 시간표 같은 걸 볼 때 좀 더 원활하게 볼 수 있도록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저의 지갑이 있습니다. 지갑.
지갑 중요하죠.
저희 학생 지도자는 말을 많이 해야 되니까 이제 양치도구 <laughs> 그리고 가그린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아, 깔끔하게.
그리고 약간 특이한 걸로는 제가 몸이 잘 안 좋아서 이런 약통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학생 지도자 선생님으로서 말을 많이 하신다고 하셨는데 목이 쉬는 경우도 많은가요?
아, 네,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챙겨 다니는 메딕 박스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목캔디나 아니면 목약 등을 챙김으로써 저희가 이제 그걸 먹고 다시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강의하실 때 주로 어떤 거 강의하세요?
정해져 있죠.
저는 이제 적십자 강의나 장애 교육하고 있고,
저는 레크레이션이나 아니면 적십자 퀴즈 뭐 이런 거, 아니면 골든벨 이런 거 할 때도 가끔 하고 해서 좀 밝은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거를 많이 위주로 합니다. 저는.
밝은 분위기를 내신다고 하셨는데 말씀하시는 건 너무 차분해서. <laughs>
뭐 나가면 강의 나가면 또 180도로 바뀝니다. 되게 활발하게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아, 정말요?
네.
그럼 이번 백터뷰 방송을 위해 끼 한번 카메라에.
네?
<laughs> 끼를 한번 뽐내주세요.
오프닝 멘트를 그럼 간단하게 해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오늘 레크레이션을 진행할 김도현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크레이션 많이 진행하는 편입니다.
저는 주로 강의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낮은 톤을 활용해서 학생들한테 집중을 잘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학생 지도자 선생님은 어떻게 선발되는 건가요?
일단 학생 지도자는 5월, 6월에 이제 신청을 받고 있고요. 그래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신청을 받고 저희가 면접이랑 그리고 이제 양성 캠프, 지사교육 등을 거쳐서 저희가 최종적으로 위촉되는 과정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41기 친구들이 지금 위촉을 받는 교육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역사가 깊은 그런 멋있.
맞습니다. 40년 정도
40년 전통.
그러면 이번 방송을 통해서 학생 지도자분들을 모집하는 그런 멘트를 한번 해주세요.
해주시죠.
저희 학생 지도자는 이제 학생들한테 강의를 하고 레크레이션을 하고 학생들과 정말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이제 사범대생 분들이나 아니면 교육학과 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외에도 저희 간호학과도 있고 아니면 이과, 문과 다양하게 많으니까 정말 많으신 분들이 학생 지도자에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학생 지도자 선생님들의 가방 속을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 RBS 백터뷰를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 방송 게스트로 참여해보셨는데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우선 RBS 분들과 행사만 같이 하고 같이 활동할 수 있는 기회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 기회를 계기로 이제 RBS 분들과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일단 가방이 좀 민낯없이 드러난 것 같아서, 물론 쓰레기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가방이 민낯없이 드러난 것 같아서 조금은 부끄러운 감이 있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신선한 경험이었습니다.
네, 다음 화에도 색다른 분들과 함께 찾아뵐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하고 또 즐거움으로 가득하길 바라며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RBS 아나운서 김혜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